좀 싫어. 딸꾹질하잖아 지금. 긁어 아빠 얼굴에 샥 긁어.
<laughs> 대리 사랑해.
자, 됐다? 됐다? 에? 이게 무슨 맛이야, 태리야? 이게 무슨 맛이지? 이게 뭐야? 잡아봐. 그렇지, 그렇게 잡고 먹는 거야. 그렇지. 대단한데? 그렇게 먹는 거야. 아가씨, 아가씨, 침도 안 흘리고 TV를 봐요? 아가씨, 아니, 우리 애기 침 안 흘리게 하려면은 TV를 보여줘야겠네? 이정재가 좋아요. 아가씨, 아가씨, 김태리 씨, 테리김, 테리김. <gasps> 오메, 저렇게 집중을 해? 이렇게 집중을 해? 미쳐버려. 징글징글하다, 징글징글해. 짝발레 씨? 응? 다리 좀 오므려. <laughs> 아가씨가 이렇게 조신하게 좀 있으시지. 띵?
끝!
너는 왜 따라 웃는 거야?
데리고 나가 이제. 나 30분만 더 자.
<laughs> 어이구, 팬 서비스까지 했어? 응? 김태리? 어? 고개 뒤로 제끼기? 응? 김태리야. 에? 뭐 하는 거야?
또 잠 많이 자서 기분이 너무 좋아.
둥둥둥둥 두둥 두둥 둥둥 두둥 둥 두둥 두둥 뚜루뚜두뚜뚜.
응?
어이?
표정이 왜 이래?
갑자기 응가싼 징 징징징징징.
어? 테리 날았어?
응? 둥둥둥둥. <laughs> 어?
어? 테리 날았어?
아이고.
잘 먹는 거야 지금. 내가 잘 먹고 있어.
김태리 맛이 좀 있나?
어제보다 훨씬 잘 먹는데? 청경채가 입맛에 맞아요? 그렇지. 그렇게.
흘렸어.
괜찮아, 흘러도 돼. 입에서 쑤셔넣어.
아니, 뭐
옷에 다 묻어도 돼. 상관없어. 어쨌든 묻어. 맛이 좋습니까?
자, 이거 손 이렇게 잡고. 그렇지. 태리 운전해. 김태리 운전해, 운전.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돼. 운전. 빵빵. 김태리 빵빵. 태리 이제 좀 진정 좀 해.
진정됐어.
태리 그렇게 울어 제끼고. 어? 아니, 제 김치 고추 먹어.
아니.
나
아니, 그러면 자기가 통만두 다 먹고 나 김치만두만 먹어야 되잖아.
아니 그래도 되지 왜? 쟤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왜?
싫은데? 싫은데?
뭘까?
문 닫은 거 같은데?
아드님 올라가야 돼.
이게 뭐야? 아그 좋아, 아그 좋아. 아이 좋아. 이제 수영할 줄 알아. 아그 좋아.
아, 근데 물이 뜨겁다.
아니야, 괜찮아. 안 울죠. 아그 기분 너무 좋아. 우리 아가 기분 너무 좋아요. 아, 이게 너무 귀여워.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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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 아이고 귀여워.
건강.
이제 진짜 수영할 줄 안다, 그치? 대단한데?